죽고 죽어 이백 번 고쳐 죽어 백골이 진토되어
잠깐만요.
몫이라도 잊고 없고 인정한 일편단심이야. 다시 줄이 있으랴. 가시밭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 아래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노래 계속 해야 되는데 아쉽죠, 그죠? 애국 국민 여러분, 정말 자랑스러운 우리 공화당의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가 창당한 지가 이 년 됐는데 이 년 만에 나라가 다 망했습니다. 불법, 탈법, 부정부패, 가족 사기단 등등등 수도 없는 네이밍을 할 수 있는 조국이를 법무부 장관에 밀어붙이겠다는 거 아닙니까? 뭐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저 오만하게 국민하고 한판 맞짱 뜨겠다. 그러면 국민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맞짱 떠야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저들이 얼마나 오만하고 저들이 얼마나 국민을 무시하는지 우리 국민들이 이제는 죽창을 들고 나오든지 나와가지고 문재인하고 맞짱을 떠야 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만약에 이번에 문재인이가 조국이 그냥 법무부 장관 임명하면은 끝난 겁니다. 그냥 이십 대 국회가 뭐가 필요해요? 이십 대 국회 필요 없잖아요. 자유한국당 아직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어. 자유한국당 지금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예요. 뭐 조국이 어떻다 저떻다. 여러분, 안 되면은 죽창이라도 들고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죠?
맞습니다.
죽창은 누가 얘기했습니까? 조국이가 죽창 얘기했으니까 조국이 뭐라고 죽창을 들고 싸우든지 무슨 수를, 수를 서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지소미아 파기할 때 우리는 벌써 이것은 일본하고 싸우겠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미국하고 맞짱 뜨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미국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맞짱 떠야지. 맞짱 떠가지고 문재인을 드러내든지 미국이 망하든지 한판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해리슨 대사가 하도 어이가 없으니까 공식적인 일정 다 포기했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바로 이제는 트럼프 정권이 정부가 문재인의 그 정체를 제대로 알게 됐다는 거예요. 아, 저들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또 한미동맹의 파트너로서의 정권이 아니다. 문재인하고 대한민국 정권을 분리시킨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전 세계의 지도자라는 사람 중에서 미국하고 맞짱 뜬 지도자는 저는 이긴 사람은 한 분도 못 봤어요. 이긴 사람 봤습니까?
못 봤습니다.
중국의 시진핑도 미중 무역 전쟁하니까 바로 바로 고개 숙여버립니다. 그런데 이 문재인은 뭐를 믿고 저렇게 까부는지를 모르겠어요. 뭘 믿겠습니까? 아직도 민노총에 장악돼가 있는 쓰레기 같은 언론 방송들 믿는 거 아니겠어요? 자기들이 거짓말해도 언론 방송은 다 사실인 양 실어주고 그거 보고 있는 국민들은 아직도 문재인이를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지지하고 있다니까 우리 국민들이 이제 깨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맞습니다.
팔월 이십구일 날 박근혜 대통령 대법원 파기환송됐잖아요. 누군가 책임지기 싫은 거예요. 일국의 대통령이 오십이 퍼센트 가까이 정통성 가진 대통령이 말 세 마리 때문에 쫓겨났는 웃지 못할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도대체 박근혜 대통령이 말 세 마리 때문에 쫓겨났어요.
이것이 대한민국입니까? 이것이 문재인 정권이 그렇게 자랑스러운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를 만들겠다는 겁니까, 여러분? 이제 우리 공화당뿐만이 아니라 많은 국민들께서 문재인 정권이 언제 언제 망하는가 그것만 보고 있는 거예요. 저게 미국하고 싸우다가 망할란가, 그렇지 않으면 저끼리 어? 엔엘 계열인가 피디 계열인가 저끼리 주사파들하고 어? 피디들하고 싸워가지고 저끼리 저러다 망할란가, 그냥 보고 있는 거예요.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이제 그냥 볼 단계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는 정말로 국민들께서 이 거짓, 이 불의 세력을 그냥 놔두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이제는 정말 이 태극기를 들고 잘못하면 나라가 다 거들나게 생겼잖아요. 지금 미국이 만약에 저렇게 하다가 미국이 마음대로 해라고 떠나면은 그 길로 대한민국은 적화되는 겁니다. 적화되면은 제일 먼저 누가 죽는다고요? 문재인이가 제일 먼저 죽는 거예요, 문재인이가. 그런데 문재인이 죽는 거야 아무 상관없는데 억울한 우리 아들 새끼나 손자 새끼들이 죽으면 안 되잖아요.
맞습니다.
아니, 당연하게 그래 가는데도 아직도 아직도 자유한국당을 생각하고 아직도 더불어민주당 쳐다보고 아직도 문재인 쳐다보고 아직도 문재인의 정체를 모른다 하면은 그것은 잘못된 겁니다, 여러분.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박근혜 대통령께서 탄핵당한 그날 대한민국은 거의 반토막 망한 겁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는 무너지고 삼권분립은 침탈당하고 법치는 완전히 사망한 겁니다, 여러분. 이제 제발 정신 차려야 된단 말입니다. 여러분이 아니라 대한민국을 위해서, 여러분이 아니라 여러분의 아들, 딸과 손자, 손녀를 위해서 제발 정신 좀 차려야 된답니다. 이제 정신 차려야지 않으면은 나라는 거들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끝장나는 겁니다. 이 년 동안 아스팔트에서 정말 고생하신 동지들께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이 년 동안 힘들더라도 버텨주신 우리 애국 동지들께 존경을 표합니다.
그것 또한 억울하게 감옥 가셔서 한마디 말씀 안 하시면서 옥중투쟁하고 계시는 박근혜 대통령을 생각하면서 언젠가는 대통령도 구출하고 침탈된 삼권분립도 똑바로 세우고 자유민주주의도 구출하는 그날이 언젠가는 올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우리는 투쟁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제 그 길이 멀지 않은 것 같아요. 문재인 정권 하는 꼬라지 보니까 그 길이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 동지들께서 힘을 내시고 우리 동지들께서 반드시 반드시 이긴다는 신념을 가지고 함께 투쟁하기를 바랍니다. 동지 여러분, 오늘 또 광화문 갑니다. 광화문 가서 창당 이 주년 기념행사도 있겠지만은 아무튼 오늘 광화문이 시끄러워요. 민주노총도 나와 있고 빨간 옷 입은 자유한국당도 나와 있으니까 우리가 당당한 모습으로 태극기 집회에 어떻게 태극기 집회를 해야 되는지 보여주자고요. 그죠?
예.
아직까지 깨어나지 못한 자유한국당 당원들한테 이제는 돌아서서 우리 공화당으로 오라고, 우리 공화당의 문이 열려있다고, 우리 공화당으로 뭉치자고 그렇게 우리는 얘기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태극기의 깃발 아래 다 함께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거짓을 몰아내고 한 줌밖에 안 되는 불의를 몰아내고 진실한 나라, 정의의 나라, 그 나라를 위하여 다 함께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동지들 다들 일어나십시오. 햇볕이, 마지막 여름 햇볕이 되게 따갑습니다. 자, 그늘에 계신 동지들도 이제 다 나오세요. 행진해야 되니까.
이것들은 아니 근데
앞에 나와 있는 분들보다 그늘에 계신 분들도 많아요.
아, 더워네. 아, 너무 덥다. 예. 예.
자, 동지 여러분 준비됐습니까?
제하고 벌써 두 개 올렸다.
준비됐습니까?
아이, 덥다.
가시밭길로 가자!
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을 서자!
내가 저 앞에 가야 돼.
잠깐만, 예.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앞에 좀, 좀 시끄러.
앞에 좀 찍어줘요.
저 나가 있네. 카메라 좀 찍는 거는 괜찮잖아요. 저 나와 있네, 저기.
저기 돌아서 나온 거야, 저기.
예?
돌아서 나온 거야.
아니, 찍는 것만 좀 찍자니까. 이거 다 나가잖아, 저기. 찍는 것만 좀 찍게, 저 나가 있는데. 아니, 저 나가 있잖아요. 찍는 거를 찍는 거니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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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나오세요, 천천히. 천천히 나와. 깃발 먼저 가세요. 천천히 나오세요. 천천히 나오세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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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예, 화이팅! 어디고?